시베리아 미지의 빙하 동굴 사건. 영하 40도의 시베리아 설원. 눈보라 속 탐사대가 멈춘 곳. 얼음 절벽 한가운데 완벽한 아치형의 입구가 모습을 드러낸다. 자연이 만든 것이라 보기 힘든 정교한 구조. 탐사대장이 무전으로 말한다. 이건 자연이 만든 게 아니야. 입구를 비추자 벽면에는 정체불명의 문양이 드러난다. 그리고 측정 장비에 이상한 전자기 신호가 잡힌다. 탐사대는 장비를 챙겨 내부로 들어선다. 얼음 복도는 곧 석재로 다듬어진 매끈한 통로로 바뀌고 표면에는 금속성 결정이 박혀있다. 깊숙이 들어갈수록 온도는 영하 40도에서 영하 5도로 상승한다. 복도의 끝에는 거대한 원형 홀이 있다. 천장에는 금속 링이 규칙적으로 박혀있고 중앙에는 완벽한 구형 얼음 기둥이 봉인처럼 서있다. 벽면에는 고대 별자리 지도가 새겨져 있는데 현대 천문학 분석 결과 약 1만 2천년 전의 별 위치와 일치한다. 대원이 얼음 기둥 근처 바닥에 틈을 밟는 순간 홀 전체가 진동하고 천장의 금속 링이 빛을 발한다. 얼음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그림자가 나타난다. 뒤로 물러서 대장의 외침과 함께 드론 화면이 노이즈로 덮인다. 마지막으로 보인 건 얼음 속에서 뻗어나오는 형체였다. 탐사대는 급히 철수하지만 GPS는 위치를 잃고 눈보라는 더욱 거세진다. 기지에 돌아온 직후 러시아 당국이 해당 지역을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하고 모든 자료를 압수한다. 공식 보고서에는 특이한 빙하 동굴이라 기록되지만 익명의 대원은 이렇게 증언한다. 그건 동굴이 아니었다. 그건 무언가를 가두기 위해 만든 감옥이었죠. 그리고 그 안의 존재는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까지도 민간인의 접근이 금지되어 있다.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구독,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